입니다. 여러분들 안 본 사이에 드디어 에리어 쓰리 페어를
어때, 할머니?
오
괜찮아?
네, 잠금을 잘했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건틀렛을 주는 남자? 이거 장난하는데 남자면 어떻습니까? 여자도 괜찮은데 저기 아닌 열심히 죽여줍니다. 드디어. 사실 아까 겁나 힘들었어요. 이거 방패더라고요. 어? 꿀 좀 빨아보겠다는데. 오, 저 뭐야? 설마 전기 쓰는 애인가? 아니 이게 전기 쓰는 애인가? 음. 이게 뭐길래? 겁나 빠르네. 와, 쟤 무기를 안 주네? 와, 쟤. 쟤 나빴네. 와, 보스 죽이면 원래, 보스 죽이면 원래 무기 줘야 되는 건데. 나빴네. 나 저 무기 뭔지 저기 하고 싶었는데. 폭탄! 오, 뭐야, 폭탄으로 죽여, 뭐야, 폭탄으로 애 죽었어. 개웃기네. 응. 깡! 깡, 꽁, 깡, 꽁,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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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해머. 맞다, 둘 다, 아, 맞다. 나 처음에도 해머 들고 있었지? 잠만, 저거 에바야 총둥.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체력이 별로 없을 때만 맞으면 한 방 컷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많이 맞으셔도 죽, 죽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까 한 대 맞았는데, 아까 이거 에리어 투 저기 하는데 한번 이걸 맞아봤는데 안 죽더라고요.
음, 음. 죽어, 제발. 아, 까비. 일단 너 먼저 빨간 놈부터. 빨간 놈 처리. 폭탄! 쟤 우산, 쟤 우사인 볼트냐? 아니, 쟨 볼트가 맞네? 진짜 볼트? 진짜 전기네? 빵, 빵. 왜 지금 사만이야? 언제 이렇게 많은 점수를 땄어? 아니, 얘 무기 안 줘. 으악! 일단 건틀렛을 주는 남자를 이제 한번 만나볼 건데. 오, 미지의 적을 먼저 도전해보겠습니다. 얘 어쩌라는 거죠? 오, 개, 오, 개세네. 우와! 쟤만 치사하게 원거리 잘 쓰네. 으악! 사망했네. 미지의 적 도전! 난 무릎을 꿇지 않아. 내가 어디서 감히 네 녀석한테 무릎을 꿇냐. 그러다 네가 맞아. 난 이제 너의 패턴을 알고 있지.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소. 저 노랑, 저 노랑 거는 난 이제 너의 패턴을 알고 있지. 물론 위험하지만. 죽였다! 나이스. 나이스. 미지의 적 처치 완료. 신규 장갑을 도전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그 건틀렛을 주는 남자인가? 나 장갑 개세네? 으, 아으, 죽었다. 모자이크.
화려했던 전투, 찬란했던 세상.
어, 잠깐만, 이게 안 돼? 이거. 그럴 시간에 먼저 공격을 해라. 응? 공격? 오, 이것 보소. 으아!
그거 왜 샀어?
그럼 저 다음에 할게요. 그럼 안녕.